안녕하세요. 인생은 육십부터 여러분의 따뜻한 벗, 지혜로운 노인 진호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노년의 삶에서 정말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거나 고민만 하다 지나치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노년에 이런 친구는 피하세요 라는 주제입니다. 노년의 친구 참 중요합니다. 젊을 때는 친구도 많고 사람을 만나며 실수도 하고 때론 싸우고도 금세 화해하며 지낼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나이 들어 만나는 사람은 내 남은 시간을 함께 나누는 소중한 존재이자 나의 마음과 건강, 심지어 노후의 평화까지 지켜줄 수도 혹은 위태롭게 만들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. 공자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. 벗은 서로를 올바르게 이끌어 주어야 한다. 나를 더 낫게 하지 못하는 친구는 사양하라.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새겨야 할 주제입니다. 자, 그럼 노년에 꼭 피해야 할 친구 세 가지 유형과 그 이유를 실제 사례와 함께 살펴보고 노년의 곁에 둘 만한 친구란 누구인지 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. 첫째, 늘 부정적인 말과 비교를 일삼는 친구. 노년에는 작은 기쁨 하나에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하루가 행복해지곤 합니다. 하지만 반대로 부정적이고 비교하는 친구는 나의 기쁨을 빼앗고 내 삶을 작게 만들며 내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. 서울 종로에 사시는 한 칠십 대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. 평생 알고 지낸 친구와 매주 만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. 처음에는 반가움이 컸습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친구와의 만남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. 친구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. 요즘 손주가 대학에 붙었다고 자랑하던데 요즘 대학은 예전만 못하지 않냐? 아직 그 집에 살고 있어? 이 나이에 이사도 못 갔어? 내 여행 얘기 그만해. 그 돈 있으면 손주 학원비나 보태지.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처음에는 그냥 웃고 넘겼습니다. 하지만 집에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점점 무거워지고 내 선택이 부끄럽게 느껴지고 내 기쁨이 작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성현들의 말씀처럼 벗은 나를 웃게 하는 자라야 벗이라 한다. 늘 남과 나를 비교하며 기쁨을 빼앗는 친구는 더 이상 벗이 아닙니다. 또 한 사례가 있습니다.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 대 후반의 할머니께서는 친구에게 손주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우리 손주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.
미술학원 다니게 하려고. 그러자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에이, 그런 거 시켜서 뭐해? 요즘 세상에 미술에서 밥 벌어먹는 거 봤어? 그 말에 할머니는 손주 얘기조차 꺼내기 싫어졌다고 합니다. 노년의 친구는 내 기쁨을 함께 키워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. 나를 자꾸 작게 만들고 내 삶의 행복을 깎아내리는 친구는 거리를 두는 것이 지혜입니다. 둘째, 돈을 빌리거나 보증을 서달라고 하는 친구. 노년의 재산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. 그건 내가 나를 지키는 마지막 울타리이고 내 자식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망입니다. 그런데 이를 흔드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가까운 사이를 빌미 삼아 한 번만 도와줘. 너밖에 부탁할 데가 없다며 돈을 빌리거나 보증을 서달라고 하는 친구들입니다. 부산의 한 칠십 대 할아버지는 오십 년 지기 친구의 부탁을 받았습니다. 우리 애가 가게를 하나 차리는데 은행에서 돈을 조금만 빌릴 수 있게 보증만 서주라. 정말 한 번만 도와주면 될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그 가게는 여섯 개월 만에 문을 닫았고 은행에서는 할아버지에게 빚을 갚으라고 독촉장을 보냈습니다. 결국 집을 팔고 전세로 이사해야 했고 그 친구와의 우정도 깨지고 말았습니다. 또 인천의 한 할머니는 친구가 급한 일이 있다며 몇 차례 돈을 빌려갔습니다. 돌려주겠다는 말만 반복할 뿐 끝내 갚지 않았고 그 친구는 얼굴도 보기 어려울 만큼 멀어져 버렸습니다. 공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재물로 얽힌 우정은 우정이 아니요, 우정으로서 재물을 요구하는 자는 벗이 아니다. 노년의 친구 사이에는 돈이 오가지 않을 때 그 우정이 오래 갑니다. 금전은 우정의 시험대가 아니라 우정을 깨는 칼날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. 셋째, 내 이야기를 퍼뜨리거나 내 가족을 평가하는 친구. 노년의 친구는 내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야 합니다. 내 얘기를 털어놓고 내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. 하지만 내 속마음을 남에게 퍼뜨리고 내 가족을 평가하며 험담하는 친구는 노년을 더 외롭게 만듭니다. 대구의 한 칠십 대 할머니는 친구에게 우리 아들이 이혼을 고민 중이라 마음이 무겁다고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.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 동네 사람들이, 시장 상인들이, 심지어 교회 지인들까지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 친구와는 이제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자식 문제로 상처받은 것도 서러운데 이제는 이웃 시선까지 신경 써야 하니. 또 한 할아버지는 친구가 자꾸 내 딸은 왜 아직 시집도 안 가냐? 사위는 좀 더 벌어야 하는 거 아니냐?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마음이 답답하고 나중엔 만나기조차 싫어졌습니다. 노년의 친구는 내 가족까지 존중하고 내 이야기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어야 합니다. 내 사생활을 함부로 퍼뜨리며 내 가족을 평가하는 친구는 결국 내 마음의 평화를 깨뜨립니다. 그렇다면 노년의 곁에 둘 만한 친구는 누구일까요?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선택과 삶을 응원해주는 사람, 돈과 자식 이야기에서 선을 지킬 줄 아는 사람, 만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내 삶이 풍요롭게 느껴지게 하는 사람. 주자의 말씀이 떠오릅니다. 벗은 나의 거울이요, 나의 길을 함께 걷느니라. 노년의 친구는 나를 거울처럼 비추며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, 노년에는 모든 관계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. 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내 삶의 기쁨을 빼앗는 친구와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세요. 노년의 친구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. 많은 친구보다 한두 명의 진정한 벗이 내 삶을 지켜줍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용기와 지혜가 되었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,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노년의 좋은 친구를 새로 사귀는 지혜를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이 당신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. 행복하세요.